안녕하세요. 이것이 바로 중고차의 홍팀장입니다. 자, 우선 귀한 시간 내어주셔서 이것이 바로 중고차 채널을 방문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 올리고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이십일 년 형식의 마지막 모델 리무진 차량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신차가 약 일억 육천만 원 상당의 신차가를 자랑하는, 자, 완전 풀 옵션급 현대 기술의 집약체라고도 불리울 수 있는 차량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거기다가 외관은 로얄 블루 색감과 실내에서는 베이지 톤으로 만나보실 수 있기 때문에 다른 데서 만나보실 수 있는 더욱더 특별함까지 모두 이용해 보실 수 있는 이 차량은 제네시스 브랜드의 대형 세단 G90 오 점 영 리무진 사륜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자, 이 오 점 영 엔진도 기본적으로 다양한 고옵션들이 아주 많이 있죠. 추가 옵션까지 있기 때문에 더욱더 많은 옵션을 만나보실 수 있었는데요. 제가 기본 옵션표 플러스 이제 추가 옵션표까지 제가 띄워드릴 테니까 한번 옵션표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양한 고 옵션들이 기본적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현대 기술의 집약체라고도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자, 이 차량은 이천이십일 년 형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이십 년 구월에 최초 등록이 되어 있으면서 실키로수 구만 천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자, 제가 가지고 왔을 때 신차 보증 시스템이 남아 있었기 때문에 마지막 신차 보증까지 다 접수해서 신차 보증 다 받아왔습니다. 정비 내역서까지 가지고 있고요. 자, 기름만 넣고 타실 수 있는 아주 좋은 컨디션으로 만들어 왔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가져와서 성능을 봤을 때요. 성능 올 양호에, 자, 외판 단순 교환에 있는 차량입니다. 성능 기록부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외판 단순 교환이기 때문에 주행상 전혀 지장이 없고요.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한, 조, 깔끔하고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이 차량. 자, G90 리무진만의 특별한 아주 고급 옵션들까지 보실 수 있는 이 G90 차량 제가 꼼꼼하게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의 차량 넘버 이육공 서해 구공일칠 번 차량 번호 외워두셨다가 저에게 말씀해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당연히 허위 매물, 미끼 매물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앞쪽 그릴에 반사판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반자율 주행 가능한 안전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 레이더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차간거리 유지, 전방 추돌 방지, 차선 이탈 방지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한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큰 차체 내에서도 주차 보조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게끔 around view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전면 카메라 앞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지구공만의 특별 그릴, 자, 유광 크롬 몰딩으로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한층 더 고급스러운 모습들과 로얄 블루 색감만의 아주 고급스러운 G90 차량입니다. 자, 조수석 쪽 지능형 풀 엘이디 헤드램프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겠고요. 그릴 상태 또한 전체적으로 양호하고, 그리고 운전석 쪽 자, 지능형 풀 엘이디 헤드램프도 아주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은 멀티 스포크의 휠이 장착이 되어 있죠. 상품화 작업 진행을 하면서 휠 복원 다 해놨고요. 전자 서스펜션까지 기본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앞쪽 타이어 트레드 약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G90 리무진만의 아주 길다라고 커다란 자, 대형 세단입니다. 자, 중간에 더욱더 길어졌기 때문에 전장 약 오천오백 밀리미터를 육박하는 아주 넓은 차량이고요. 뒷좌석 공간 잠깐 보여드리면은 굉장히 넓죠. 자, 조수석 쪽이나 운전석 쪽 다 보여드려도 굉장히 넓은 실내 공간을 모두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뒤쪽 휠도 이렇게 보여드리면은 복원이 잘 되어 있죠. 뒤쪽 타이어 트레드 앞쪽보다 조금 덜 남아있는 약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설명해 드리면서 후면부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패밀리 룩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두 줄의 리어 램프와 방향시등 아주 고급스럽게 적용이 되어 있겠고요. 전자식 사륜 시스템까지 있기 때문에 눈길빗길에서도 안전주행 가능 모습들과 자, G90 리무진만의 레터링까지 보실 수 있습니다. 버튼 한번 눌렀을 때는요. 자, 전동 트렁크 기본 적용으로 트렁크 공간을 편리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한 상태도 청소가 잘 돼서 올라왔습니다. 자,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하단부까지도 다 보여드릴 텐데, 자, 이렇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그리고 메탈 플레이트 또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문 실으실 때 찍힘 방지나 디자인적으로도 완성도가 높은 모습을 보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그래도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계약서에 다시 한번 명시해 드리겠습니다. 침수 차량이 시 백 퍼센트 환불이 되는 점 명시해 드리니까 안심하시고 편하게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측 도장면 상태 또한 굉장히 깨끗하고요. 우측 뒤쪽 휠도 복원이 잘 되어 있죠. 자, 이 차량 완전 풀 옵션급답게 실내 잠깐 보여드리면은, 자, 리무진만의 특별 좌석, 자, 의전 차량으로도 한번 이용해 보실 수 있겠고요. 세미 애닐린 가죽이 베이지 톤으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외관과도 정말 잘 어울리고 핸들 또한 아주 고급스러운 모습들, 그리고 듀얼 모니터와 퍼스트 클래스 브이아이피 시트까지 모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뒷좌석에서도 오디오 분할로 한번 이용해 보실 수 있겠고요. 자, 전동 시트, 그리고 자, 이 차량은 냉온 컵홀더까지 앞뒤 좌석 모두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패밀리카로도 손색 없는 아주 좋은 모습을 자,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중고 상품 중에서도 최상품으로 만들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외관 설명 마무리 짓고 내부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적용이 되는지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내부 들어가기 전에 로고 모양으로 이쁘게 나오는 퍼들램프도 확인해 보실 수 있겠고요. 자, 그리고 이 차량은 전 좌석에 살짝만 닫아도 꽉 맞물리는 모습의 고스트 클로징 전 좌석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미 애닐린 가죽만의 자, 도어 트림부터 지금 이렇게 보여드리면은 베이지 톤으로 아주 깨끗하죠. 버튼들 또한 까짐이 없는 모습들과, 자, 그리고 시트 상태들도 보여드리면은 굉장히 깨끗합니다. 실내 클리닝까지 완벽하게 맞춰놓은 아주 깨끗한 실내들, 자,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차량 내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내부 들어와서 이 차량 엔진 스타트 버튼을 시동을 켰을 때요. 자, 단번에 조용하게 걸리는 이 오 점 영 엔진의 실키로수 보여드리면은 구만 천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제가 가져왔을 때는 신차 보증 시스템이 남아 있었기 때문에 제가 센터 들어가서 신차 보증 다 받아왔기 때문에 기름만 넣고 타실 수 있는 아주 좋은 컨디션으로 만들어 왔고요. 자, 그리고 핸들 상태 또한 보여드리면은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습니다. 이 버튼 대화세는 반자율 주행 가능한 버튼이 포함이 됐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같이 들어간 옵션, 차선 이탈 방지부터 전방 추돌 방지까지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보험 최대 칠 퍼센트, 칠 퍼센트까지 할인해드리는 모습들과 후측방 감지기, 전동 트렁크 버튼, 전자 파킹 브레이크 여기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계기판에서는 자, 후측방 모니터까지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사각지대까지 확인하시면서 안전하게 주행해 보실 수 있겠고요. 위쪽에서는 자, 이렇게 에이치유디까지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주행 정보를 계기판을 보시지 않고 앞쪽 유리에서 편리하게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우측으로 넘어와서 십이 점 삼 인치 오 세대 디스플레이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자, 이렇게 터치식으로도 이용이 가능하고요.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시면은 디알에스 컨트롤러까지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는 컨트롤러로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 차량 기아 커넥티드 서비스 가입이 가능한 차량인데요. 이 옵션 가입을 하셨을 경우에는 집에서 미리 예열하실 수 있게 시동도 걸어 놓으실 수도 있고요. 내 차 위청보나 내 차 연료 잔류량까지 핸드폰 안에서 확인할 수 있는 옵션이 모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폰 플래시 섹션 또한 이용이 가능한데요. 정품 유에스비 선을 자, 이 차량에 꽂으면은 자, 핸드폰 안에 있는 내비맵이 이 디스플레이에 모두 연동이 되는 모습들까지 모두 보실 수 있겠고요. 차량 창에서는 자, 스마트 크루즈 응답성이나 주행 편의, 경고 십점, 경고 방식, 자, 전방 추돌 방지나 차선 이탈 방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기서 세세하게 확인하시면서 이제 설정해 보실 수 있겠고요. 에이치유디 설정이나 ambient light나 이런 부분들도 여기서 모두 바꿔보실 수 있습니다. 다양한 색감이 있기 때문에 입맛에 맞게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후진에 넣었을 때는요, around view 시스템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는데요. 각도에 따라서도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하고 핸들을 꺾었을 때 유도선 또한 빠른 적용으로 주차 보조까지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하단부 내려와 보시면은 공조기 버튼들도 굉장히 깨끗하죠. 자, 왼쪽에서는 around, around view 버튼이나 감지기 버튼, 오토 홀드, 드라이브 모드. 자, 그리고 우측에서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백 기본 장착이 되어 있겠고요. 좀 더 아래쪽에는 디알에스 컨트롤러 밑에 양쪽 삼 단 통풍 시트와 리어 커튼 버튼, 삼 단 열선 시트, 핸들 이 단 열선까지 여기에 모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은 한 가지 추가 옵션이 더 있죠. 냉온 컵홀더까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름철이나 겨울철에서도 자, 녹지 않고 그 다음에 식지 않게 자, 이렇게 잡아주는 냉온 컵홀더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키는 자, 여기 하나 있다는 점, 자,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자, 전면부 상태들이 굉장히 깨끗합니다. 자, 전면부 대시보드부터 아주 좋은 모습들 설명 마무리 짓고 후면부 가서 나머지 옵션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좌석 들어가기 전에 살짝만 닫아도, 뒷좌석에서도 살짝만 닫아도 꽉 맞물리는 모습의 고스트 클로징 전 좌석에 적용이 되어 있겠고요. 굉장히 큼지막한 뒷좌석, 자, 도어 트림들 이렇게 보여드리면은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겠고요. 자, 그리고 이중접합 차음 유리 시스템이 전 좌석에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소음이 현저히 적게 들어오는 모습들과, 자, 창문 한번 버튼을 창문을 닫고요. 자, 한 번 더 닫았을 때는요, 사이드 전동 커튼까지 기본 장착이 되어 있어서 개인 프라이버시부터 햇빛 가리는 것까지 버튼 한 번에 이용이 가능한 옵션이 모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메모리 시트 버튼 여기에도 장착이 되어 있겠고요. 자, 그리고 렉시콘 사운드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음질 또한 향상된 음질을 이용해 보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뒷좌석 시트 공간들 지금 보여드리면은, 자, 실내 클리닝까지 다 해놔서, 자, 가까이서 줌으로 비춰드려도 굉장히 깨끗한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차량 뒷좌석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자, 전장 약 오천오백 밀리미터를 자, 육박하는 뒷좌석 공간 지금 보여드리면은 제 키가 백팔십인 저도 이렇게 뻗었을 때도 앞자리 달랑말랑 할 정도의 아주 넓은 공간을 이용해 보실 수 있는데요. 자, 일단 가운데 이제 이렇게 좀 더, 더 넓혀진 필러 쪽과 그리고 ambient light 여기서도 설정이 되어 있겠고요. 자, 듀얼 모니터 또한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장거리 주행 시에도 유용하게 한번 이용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측, 우측에서도 작동, 작동이 잘 되고 있겠고요. 자, 그리고 많은 예, 수납 공간들을 편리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겠고, 뒷좌석에서도 냉온 컵홀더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패밀리카로도 손색가 없을 정도의 아주 고급스러운 옵션들이 포함이 되어 있는 이 차량. 자, 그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까지 있기 때문에 에어컨 조절 버튼 또한 여기서 가능하고요. 뒤쪽에서도 이렇게 통풍 시트, 퍼스트 클래스 브이아이피 시트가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오 대 오 분할로서 이게 다양한 공간 감각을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수납함까지도 자, 다양한 곳에 곳곳에 장착이 되어 있겠고요. 앞쪽 디스플레이 내비게이션을 연동해서 이용할 수 있는 미니 컨트롤러와 뒷좌석 자, 스마트폰 무선 충전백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뒷좌석 전동 시트까지도 있죠. 자, 이제 조수석 쪽, 운전석 쪽 전동 시트와 그리고 조수석 쪽에서는 자, 발 받침대까지도 자, 올라오게 만드는 자, 이렇게 버튼이 있는데요. 자, 버튼 한 번만 눌러도 이렇게 의전 차량으로도 변동, 변동이 될 수 있는 그런 버튼들까지 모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발 받침대까지 있기 때문에 아주 편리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되돌아오는 버튼을 한 번만 눌러도 자, 다시 돌아오는 모습들까지 모두 보실 수 있고요. 등받이 각도가 굉장히 누-, 많이 눕혀지는 그런 강 공간들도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뒷좌석 보여드리면은 화장대 거울 양쪽에 장착이 되어 있겠고요. 필러 쪽 송풍구나 다양한 코 옵션들을 만나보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신차가 일억 육천만 원 상당의 신차가를 자랑했던 차량이었지만 지금은 삼분의 일 가격에 구매가 가능한 이 G 구 차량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홍 팀장이 소개해드린 이십일 년 형식으로 들어가 있는 마지막 G90 리무진 차량, 신차가 약 일억 육천만 원 상당의 신차가를 자랑하는 초대형 세단 한번 준비해 왔습니다. 현대 기술의 집약체라고도 불릴 수 있는 다양한 고옵션들까지 많이 적용이 되어 있고 추가 옵션까지 있는 모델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자, 거기다가 로얄 블루 색감과 실내는 세미 애닐린 가죽으로 베이지 톤으로 실내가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한층 더 고급스러운 실내 공간까지도 모두 이용해 보실 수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자, 이 차량은 오 점 영 엔진 프레스티지 등급으로서 다양한 고옵션들이 아주 많이 있던 차량이고요. 거기다 추가 옵션표까지 있기 때문에 더욱더 많은 옵션을 만나보실 수 있었습니다. 기술, 현대 기술의 집약체라고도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는 이 차량, 자, 기본 옵션표와 추가 옵션표까지 띄워드릴 테니까 한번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차량은 이천이십일 년 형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이십 년 구월에 최초 등록이 되어 있고 실키로수 구만 킬로 탄 차량입니다. 자, 제가 가져왔을 때는 신차 보증이 남아 있었기 때문에 제가 기, 그 제네시스 현대 하이테크 서비스센터 들어가가지고 제가 신차 보증까지 다 받아와서 기름만 넣고 타실 수 있는 아주 좋은 컨디션을 만들어 왔고요. 정비 내역서까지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가져와서 성능을 봤을 때요, 성능 올 양호에 외판 단순 교환 있는 차량으로서 자, 성능 기록부 띄워드리겠습니다. 아주 깔끔하고 컨디션 좋은 차량으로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외판 단순 교환이기 때문에 주행상 전혀 지장이 없는 모습들까지 모두 만나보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이 차량은 이 차량의 신차가는 약 일억 육천만 원 상당의 신차가를 자랑하는 차량이었지만 현재 제가 판매하는 감가가 정말 많이 된 삼분의 일 가격에 구매하실 수 있는 이 차량의 판매가는 사천팔백구십만 원, 사천팔백구십만 원에 차량 안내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쪽 상단의 직통 번호로 전화하시면 이홍 팀장이 직접 받는 번호입니다. 편하게 문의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거기다 이 차량 출고 시 출고 서비스 해드릴 겁니다. 엔진오일과 향균 필터, 전차종 코일매트 서비스와 유리막 코팅 서비스까지 다 시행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전국 어디서나 집 대문 앞에서 받아보실 수 있는 홈 서비스 또한 당연하게도 가능합니다. 그런 절차들도 상담 받아보실 때 제가 상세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항상 투명하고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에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